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십칠일 대한민국 도로 역사의 새 장이 열렸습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대전 동구를 잇는 백사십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의 중부고속도로 기공식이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가득 찬 경부고속도로의 숨통을 틔우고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탄생한 이 대동맥은 국민들의 뜨거운 기대 속에 첫 삽을 떴습니다. 당시 제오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의 일환으로 추진된 이 프로젝트는 경기도와 충청북도 일대 지역 발전의 촉매제가 되었죠. 총 공사비 삼천구백이십육억 원을 들여 이 년 반 만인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에 개통되었는데요. 대한민국 고속도로의 총 길이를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대한민국의 대동맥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 하늘을 수놓은 황금빛 마천루 육삼 빌딩이 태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월에 착공하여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삼십일에 준공된 이 랜드마크는 당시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었습니다. 원래는 신동아그룹 대한생명의 사옥으로 지어졌는데 놀랍게도 처음엔 이십 층 규모로 계획되었다가 나중에 육십 층으로 확 키워지었습니다. 지상 높이 이백사십구 미터, 안테나 높이 포함 시 이백칠십사 미터에 달하는 이 거대한 건물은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당당히 아시아 최고층 빌딩 타이틀을 거머쥐었고 이천이 년까지는 대한민국 최고층 건물로 우뚝 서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육삼 빌딩은 일제강점기, 육이오 전쟁, 민주화운동 등 고통의 근현대사를 거쳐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대한민국이 일궈낸 한강의 기적의 상징이었습니다. 지금은 더 높은 건물들의 일 등 자리를 내줬지만 여전히 국민들 마음속에 특별한 마천루로 남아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농산물 유통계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가락동에 깜짝 등장한 국내 최초 최대 공영도매시장, 바로 가락시장인데요. 무려 오십사만 제곱미터 부지에 건설된 이 거대한 시장은 깜깜이었던 농산물 거래를 환하게 밝혀주는 혁명이었습니다. 하루 이용객만 십삼만 명, 연간 이백삼십만 톤의 농수산물이 거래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장터로 변신했죠. 수도권 먹거리의 절반을 책임지며 농민에게는 공정한 가격을, 소비자에게는 신선한 농산물을 선사하는 대한민국 식탁의 수문장이 되었습니다. 가락시장의 등장으로 우리나라 농산물 유통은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맞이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삼일 대학생 칠십삼 명이 서울 미문화원 도서관을 전격 점거했습니다. 광주 학살 책임지고 미국은 공개 사과하라는 플래카드를 내걸고 칠십이 시간 동안 단식 농성을 벌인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서울대, 고려대 등 오 개 대학 학생들로 구성된 이들은 워커 주한 미 대사와의 면담을 요구했지만 거절당하자 바리케이드를 치고 버텼습니다. 당시 정부는 반미는 좌경용공이라 몰아붙였지만 학생들은 오월 이십육일 스스로 농성을 풀었고 함운경 등 주동자 십구 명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한국 학생운동사의 별이 된 이 사건은 미국의 한국 내정 개입에 대한 최초의 대중적 반미운동으로 역사에 남았습니다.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천구백팔십오 년 대한민국 거리마다 비디오 대여점이라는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전국에 무려 사천여 개가 넘는 비디오 대여점이 한꺼번에 생겨났고 팔십 년대 후반에는 VTR 보급률이 사십일 퍼센트를 넘으며 비디오는 국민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아줌마, 쉬리 나왔어요? 라는 문의 전화는 일상이 되었고 인기작은 무려 칠십 장씩 구비해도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특히 영화관이 없는 시골에선 유일한 문화의 창이었죠. 이듬해인 팔십구 년엔 등록된 음반 비디오 업소가 무려 만 칠천칠백여 개로 폭발적 증가, 한국의 거실은 이제 작은 극장으로 변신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한국은 고속도로를 달리고 마천루를 세우며 시간여행을 하듯 압축 성장했습니다. 미래를 향해 질주하던 그때처럼 미래가 될 우리의 오월도 기록해보는 건 어떨까요?